할렐루야, 행복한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하루를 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선물로 주어진 하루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며 일터나 가정에 또 비전 캠퍼스가 세워지고 또 지금 있는 그곳에서 선교사적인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주님의 제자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모세의 기도, 민수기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맨 마지막으로는 단 자손이 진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앞선 모든 부대의 후방 경계를 맡은 부대들이 부대별로 정렬하여 출발하였다. 단 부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뒤이어 따라 나선 아셀 자손 지파 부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그 다음에 나선 납달리 자손 지파 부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부대별로 정렬하여 행군할 때의 행군 순서이다. 모세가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청하였다. 그는 모세의 장인이었다. 우리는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곳으로 떠납니다. 장인께서도 우리와 같이 길을 떠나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잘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장인 어른을 잘 대접해드리겠습니다. 호밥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나는 가지 못하네. 나는 내 고향 내 친척에게로 가야 하네. 모세가 다시 간청하였다. 제발 우리만 버려두지 마십시오. 우리가 광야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장인 어른만큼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장인께서는 우리의 길 안내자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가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은 무엇이든지 장인 어른께 나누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산을 떠나 사흘길을 갔다. 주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사흘길을 가면서 쉴 곳을 찾았다. 낮이 되어 그들이 진을 떠날 때면 주님의 구름이 그들 위를 덮어주었다. 궤가 떠날 때에 모세가 외쳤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주님의 원수들을 흩으십시오. 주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주님 앞에서 쫓으십시오. 궤가 쉴 때에도 모세가 외쳤다. 주님, 수천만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돌아오십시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어, 말씀 구절은 이 찬양이 떠오르는 구절들입니다. 예, 오래전에 찬양인데 다들 알고 계시죠? 특히 마지막 모세의 기도문에서 이러한 부분을 연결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광야에는 길도 또한 이정표도 없습니다. 시내산을 떠나는 순간부터 이스라엘에게는 안내자가 필요했습니다. 모세가 광야의 전문가인 그 호밥에게 길을 안내해달라고 요청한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모세가 호밥에게 광야길에 눈이 되어달라고 부탁하는 이야기는 다소 우리로 하여금 놀라게, 놀라게도 합니다. 호밥은 미디안 사람으로서 이 광야의 그 지형을 익숙하게 살필 만한 경륜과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실제로 호밥은요, 겐 족속이었습니다. 겐 족속은 대장장이라는 그런 의미, 뜻을 의미하는데, 시나이 반도 아라바에 있는 그 팀나라고 하는 곳에 엄청난 양의 구리가 매장되어 있었습니다. 이 겐 족속 사람들은 한동안 이곳에서 광산업에 종사하면서 구리를 캐내는 일들을 했었었는데요. 이들이 바로 나중에 겐족속으로 불린 미디안 사람들이었습니다. 따라서 겐족속의 수장인 호밥은 자신의 본거지와 같은 이 바란 광야에 아주 정통한 사람이었고 또한 그 바란 광야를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호밥의 대답은 여기에 기록되진 않았지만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가 모세의 요청을 수락했음을 나타내 줍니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행진을 하나님의 구름이 안내할 것이라고 소개했는데도 모세가 호밥에게 길을 안내해 달라고 요청하는 모습들은 약간 좀 낯선 구석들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모세가 요청했던 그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광야길의 안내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광야 중에 치게 될 천막을 거두고 또 천막을 치는 데 필요한 모든 실용적인 지혜들을 어, 얻기 원했다는 그런 요청이었던 것이죠.
모세가 구한 것은 하나님을 대체하는 또 다른 인도자가 아니고 어디까지나 광야길에서 이스라엘의 행진과 또한 야영을 도울 만한 동반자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광야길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러한 여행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 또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이제 데리고 가시는 모든 여정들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이 거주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보다 앞서서 약속의 땅으로 가셔서 이스라엘의 집을 찾고 계신 것이죠. 만군의 하나님, 또 위대한 용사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시고 그들을 친히 복된 길로 인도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 내용을 통해서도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참 균형 잡힌 영성을 갖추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건강한 신앙생활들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도 하지만 또한 사람의 도움을 지혜롭게 수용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건강한 신앙인의 모델인 모세를 통하여서 영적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균형 잡힌 신앙의, 신앙의 그 세 가지 필수 요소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기묘한 사람을 찾고 겸손하게 도움을 요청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균형 잡힌 첫 번째 모습인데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고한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호밥에게 인도자가 되어달라고 간청하는 모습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앙적인 태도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따라가면 되는데 왜 모세는 인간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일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호밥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해야 할 광야에 대한 전문가였습니다. 모세가 그를 끈질기게 설득한 이유는 그의 전문성을 지혜롭게 활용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이적과 그 홍해의 역사를 주도한 위대한 모세, 그 모세는 공동체를 위해서 어, 겸손하게 호밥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와 같이 탁월하게 쓰임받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겸손한 모습이 필요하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요, 전문가들의 은사와 경험을 창조적으로 활용하고 겸손하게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두 번째 균형 잡힌 그런 신앙의 모습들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전능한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광야 전문가 호밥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최우선순위에 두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호밥과 같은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 공동체의 중대한 결정에 대해서 어디서 멈춰야 되는지, 언제 나아가야 하는지 이러한 의견들, 이러한 호밥과 같은 전문가들이 강력한 의견들을 피력한다 할지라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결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멘토, 동역자, 그 전문가들의 의견을 겸손히 수렴하면서도 철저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이러한 역할들을 잘 감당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행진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어떠한 모습이 필요하냐면 균형 잡힌 신앙을 위해서 담대하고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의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균형 잡힌 신앙은 탁월한 수행 능력이 아닌 탁월한 기도에서 나왔습니다. 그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였습니까? 모세의 기도는 분명히, 분명한 그 확신 가운데서 나오는 기도였습니다. 모세와 같이 하나님께 일어나소서라고 기도하려면 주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강력한 대적들을 그 모세가 그렇게 강력, 어, 기도하게 되면 주님이 기도를 들으시고 강력한 그 대적들을 물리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모세의 기도는 간절함이 담긴 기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돌아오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아니하시면 구원도 없고 축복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이죠. 이미 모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의 막강한 군대를 무찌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기도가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영적, 성도의 영적 승리에 있어서는 균형 잡힌 지도자에게 달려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우리는 영적 지도자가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균형 잡힌 신앙생활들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균형 잡힌 신앙인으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동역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들을 잡아주시고 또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방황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없음을, 하나님의 구원이 있을 수 없음을 우리 이 시간 함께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인생의 여정 가운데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또한 많은 또 믿음의 사람들, 또 전문가들을 붙여주셨음을 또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균형 잡힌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함께 바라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무나 필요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인도하시지만 또한 믿음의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함께 동역하고 또 그들에게 또 겸손히 도움을 요청함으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하나님 붙잡게 하여 주시고 탁월한 기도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